항상 한동훈 전 대표를 보면요.
음.
뒤통수 쳤다 이 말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배신자.
네네네.
네. 정말 파고들면은 아니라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 부분 때문에 이분이 아직도 조금 안 나선 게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때를 기다린다.
네.
근데 정치를 그만두실, 아,
그만두지는 않는다라고 나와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어차피 누구 할지 이제 나올 것 같아서 그냥 대놓고 한번.
네. 네. 아, 네.
네, 한동훈 전 대표님.
알겠습니다. 아, 네, 예.
네, 이번에 이제 뭐 당대표 선거에도 안 나오시고, 예, 좀 뭐 당내의 입지도 그렇고, 좀 약간, 좀 애매한 포지션 아닌가?
네. 네. 네.
근데 이제 또 지지하시는 분들은 또,
나오셨으면 했을 건데.
네.
많이 기다렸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정치 행보?
네. 일단은 기다렸던 분들이 좀 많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음,
그리고 많이 고민하셨겠어요.
음,
많이 고민하셨고, 나올까도 많이 고민하셨지만, 다들 주위에서는 그래도 나가보시죠. 일단 10에서요.
네, 네,
10명의 사람이 있어요. 내 주위에 한동훈 전 대표님 주변에 예를 들어 10명의 사람 중에 7명은 그래도 나가보세요 하는데 나머지 3분은 말리시지 않았을까.
음, 음,
그 정도로 많은 그런 기운들이, 밀어주는 기운들이 조금 있었다라고 나오고요.
음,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요.
음,
그래도 모르겠어요. 저는 늘 이분 참 좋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인성 참 좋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성품도 괜찮고.
음.
근데 정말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누가 누구를 뒤통수 쳤는지는 왜 그건 파헤치지 않는지.
아, 뭔 얘기예요, 그게?
항상 한동훈 전 대표를 보면요.
음,
뒤통수 쳤다 이 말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배신자.
네네네.
네. 정말 파고들면은 아니라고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 부분 때문에 이분이 아직도 조금 안 나선 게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때를 기다린다.
네.
근데 정치를 그만두실, 아,
그만두지는 않는다라고 나와요. 왜 그러냐면 아직 그만둘 정도의 그 시련은
음,
왔어도요.
음.
그 정도로 내가 이 정도 가지고 이런 마음 굳건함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제 가정이에요.
네. 네.
한동훈 전 대표님이 우리 수봉신당의 이제 신도예요, 만약에.
네. 네.
손님이야.
네, 예, 예.
그냥 우연히 스님으로 왔는데, 그럼 제가 언제 전면에 한번 나서보는 게 좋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번에도 나선다면 나설 법도 했다라고 저는 좀 도전해보지.
음,
일단은 부딪히고 보시지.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음,
올해는 어쨌든 대통령 선거하고 당대표 지금 두 가지 큰 게 지나갔잖아요.
네.
내년에는 이제 또 국회의원 이런 지방선거 있으실 건데, 저는 근데 내년에도 그게 안 나오신다라고 나와요.
아, 지방선거. 네. 음,
근데 이분이요, 당대표 한 번 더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내년 뭐 지방선거 이후에 당대표 이제 전당대회를 하면 그때 이제
네. 네. 다시, 예.
나서는 게 좋다.
네.
그러니까 운대로 봤을 때.
네.
아,
해보시라 할게요.
음, 음,
분명히 내 자리는 있는데요. 겁을 먹었다라고 나오시거든요.
음,
도전해 볼 만하다.
음,
겁먹지 말고, 제가 어떤 특정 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정말 사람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정말 사람 괜찮으세요.
음,
제 말에 움직이실 분은 움직이고 안 움직이시는 안 움직여도 상관없는데, 오로지 정말 당을 떠나서 사람만 한번 봐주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괜찮은 분이라서. 그리고 나를 지지해 주신 분들도 분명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해보시라는 거고, 운도 있어요.
음, 음,
아예 전혀 없지는 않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한 번은 더 기회가 오신다면 당대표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
음.
네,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내년 당대표 출마해서 하는 게 오히려 정치 행보로서의 운은 좋다.
네. 네.
그렇게 한번,
네. 움직여 보시라.
네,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 주시죠.
네. 네.
네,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그 누군지 아니까 조금 이제 <laughs> 더 조심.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전에는 겁 없이 막 하는데, 하도 공격을 많이 받으니까 겁이 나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